일월 팔일 금요일 세 번째 영상입니다.
윤서 안녕. 우리 윤서는 응? 기본되는 체론이라든가 한온, 손에 기술을 익히는 데 대해서는 별로 공부를 안 하고 그냥 곡은 아주 잘 친다고 그러는데, 네가 앞으로 정말로 피아니스트다운 피아니스트가 되려면은 반드시 기술을 익혀야 돼. 안 그러면은 어느 정도 치다가는 꽉 맥혀버려. 손이 안 돌아가고 그래. 어? 그런 경험, 또 힘빼기라든가 모든 걸 해야 되거든. 자, 윤서가 한홍은 이제 겨우 일 번, 이 번 치는데, 아직까지 너희들은 이 열 손가락 중에 요거 세 개는 튼튼하고 일, 이, 삼 번은 튼튼하고 사, 오 번 손가락은 약하기 때문에 이 약한 손가락으로 치는 거나 튼튼한 손가락에 치는 거나 소리는 똑같이 나와야 돼. 한참 치다 보면은 약한 손가락 오 번이 막 노래 멜로디를 짚어야 될 경우도 나오고 사 번이 또 막 중심을 누르고 해야 될 때 그런 곡들이 나오면은 연습을 안 해놓으면 못해. 그때 가가지고. 자, 근데 윤서가 한온은 지금 치는데 윤서는 조금 성질이 급해. 알았지? 선생님이 말하면은 당장 뭘 될 듯이 그렇게 하면서 mistake 틀려, 많이 틀려. 그런 성격 버려. 선생님이 말하면은 네가 좀 한번 꼴딱 생키고 그 다음에 악보를 딱 보고 그런 습관을 들여야 돼. 안 그러면은 알지도 못하면서 눈에 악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막 치다가 틀리고 그래. 알았지? 그 성격 고치세요. 선생님이 고치고 훌륭하게 만들어 줄 거니까. 자, 한온은 선생님이 거기에 열 가지 리듬을 적어놨지요. 그 열 가지 리듬으로 한온 칠 적에는 첫 번부터 두 번, 두 손 같이 치지 마. 두 손 같이 치면은 오른손은 많이 발달하는데 나중에 왼손에 문제가 굉장히 생겨. 피아노는 오른손이나 왼손이나 똑같은 걸 요구한다고. 알았지? 때문에 윤서가 한홍을 칠 적에는 왼손은 치면서 이 손가락 한 개 한 개가 정확한 음을 낼 수 있도록 선생님이 써준 열 가지 리듬을 왼손 따로 연습해. 그 다음에 또 오른손 따로 연습하고, 그 다음에 둘이 같이 연습하고, 하노는 아무리 연습해도 그거는 잘못된 게 아니야. 체르니도 마찬가지로. 어? 이거는 연습곡이야. 에튜드 di 메커니즘. 기계처럼 되는 연습곡이야, 손이. 그래서 손가락이 돌아가야 마음대로. 근데 머릿속에 이 피아노 건반을 쫙 이렇게 오십세 개, 서른다섯 개, 이 팔십팔 개를 딱 머리에 넣고 어디쯤에 내 손가락이 움직이는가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 이 피아노를 자기 머리에 딱 잡아 혀버려. 그러면 윤수는 더 잘할 거야. 자, 하노는 리듬 연습하면서 네 마음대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진도 나가도 돼. 그러면은 선생님 여담 만났을 적에 그거는 체크해 줄게. 특별하게 음악이 없고 테크닉, 기술을 연습하는 거거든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하농하고 체르니는 달라. 하노는 기계만 손 움직이는 거고, 체르니에는 어, 거듭 말했지만은 체르니 선생님은 베토벤 선생님의 수제자야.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서른두 곡에 일, 이, 한 곡마다 어? 네 개씩 들어있잖아, 그지? 한 곡에 네 개씩 들어있으면 그 방대한 곡을 베토벤 선생님이 막 자기 생각대로 그 만드는 그 아름다운 곡을 초보자가 어떻게 칠 거? 못 쳐. 그래서 <coughs> 체르니 선생님이 베토벤 선생님한테 공부를 하면서, 아, 이 위대한 선생님의 곡을 치려면은 기초가 있어야 되겠다 싶어서 만드는 것이 체르니 선생 곡이야. 그런데 일 번에는 오른손 삼 있다는 표 했고, 이 번에는 왼손 삼 있다는 표 했고, 삼 번에 가가지고는 오른손 삼 있다는 표가 왼손 스타카토, 이 두 가지 테크닉이 합쳐지는 게 삼 번이야. 알았지? 그럼 오른손이 삼 번, 삼 번 번은 일 번 손가락 중심으로 사, 삼, 이, 오 번 이게 일 번 손가락 중심에서 다른 손가락이 막 움직이는 게 연습으로 돼 있다고. 삼 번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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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자, 삼 번을 그냥, 그냥 치는 거야. 최론희 선생님은 삼 번에 와가지고 오른손 삼 있다는 표를 하면서 일 번 손가락을 딱 누르면서 이, 삼, 사, 오 번 손가락을 연, 연달아 연습시키는 곡이라고. 알겠나? 이거는 전문가적인 얘기거든. 이제 안 해도 되는 얘기인데 그렇다고. 그리고 그 다음에 왼손은 스타카토. 왼손에 노래가 들어있어. 왼손에. 알았지? 그러니까 요거를 윤서가 칠 적에 오른손은 선생님이 삼 있다는 표. 그 세 가지 리듬을 가지고 연습하라 하는 걸 적어줬을 거예요. 그거 하고 왼손에 노래하라고. 미, 파, 미, 파, 미, 파, 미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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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리, 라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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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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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자, 그 다음에 요까지 윤서가 했을 거예요, 선생님하고. 그 다음에 여기서 디, 디, 리, 리 오 번 그대로 있고 시, 레, 시, 레, 시, 레, 시. 오 번 그대로 도, 미, 도, 미, 도, 미, 도. 오 번 그대로 레, 시. 오 번 그대로 미, 도, 미, 레. 자, 왼손 오 번 손가락은 언제든지 있으면서 우에, 우에 화음이 변하는 거예요. 여기 와가지고는. 알겠죠? 윤서야, 그렇게 알고 딱 봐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. 그러면 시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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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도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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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레, 시, 레, 시, 도미, 도미, 레. 또 시레, 도미, 레, 시, 도미, 도미. 이걸 그대로 연습시킨 거라고. 알았지? 그럼 저기 노래가 있어. 반드시 노래. 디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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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 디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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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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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 요까지만 연습해. 어? 그것도 어렵다. 그다음에 오른손은 일 번 손가락.
일 번. 이거를 빨리 하지 마. 자, 내 삼 번 말했지. 삼 번은 일 번 손가락 중심으로 손가락이 자꾸 움직이는 거라 그랬지. 여기도 마찬가지야. 일 번 손가락 해가지고 이렇게 일 번 손가락 항상 첫 박자를 하면서 위에 변한다고. 그러면 왼손은 오 번 손가락 그대로 해가지고 윤서할 수 있어. 할 수 있는데 반드시 이거 할 적에, 왜냐면 나중에 이 속도가 나와야 되거든. 그러니까 여기 띠 띠리린 따리린 띠리린 린 띠리린 따리린 띠리리리 또 띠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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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띠라떼 띠라떼 또 화음 띠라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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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리리 그러면 이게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이렇게 된다고. 머릿속에 아 삼 번은 일 번 손가락을 중심으로 다른 손가락 막 연습시키고, 그 다음에 왼, 이쪽에는 왼손 오 번 손가락 중심으로 화음을 쳤구나. 그거 알게 되면은 벌써 이 곡을 분석했다는 뜻이야. 더 많이 치지 말고 우선 요까지만 연습, 연습해 오세요. 알았지? 연습하고 그 다음에 윤서가 먼저 번에 소나틴에 에, 그 작품을 내가 일부러라도 음, 윤서한테 내가 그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연습을 공부를 시켰거든.
삼 번 사 악장.
그러니까 윤서가 아 음악 표현이 이렇구나 하는 걸 좀 배웠을 거야. 배워가지고 이번에는 윤서가 이제 모차르트를 칠 나이라고 윤서가. 그래서 이게 우선 이 책에 있는 모차르트 어,
소나티는 십사 번.
케이 오백사십오라 그래. 원래 여기에 소나틴에 있는 거는 십사 번이라 하지만은 실제로 어디 가서 말할 적에는 소나틴의 십사 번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고 케헬 넘버 오백사십오 그렇게 말해. 나중에 케헬이라는 사람이 누구라는 건 내가 가르쳐 주겠지만은 그런 게 있어. 근데 요거는 모차르트는 베토벤보다 앞에 사람이야. 앞에 사람인데 이 모차르트 음악은 들으면은 이, 이거는 너무너무 이렇게 누군가가 모차르트도 그랬어. 모차르트 귀에다가 노래를 불러주면 모차르트는 막 받아 쓰는 그런 형식의 황홀한 이렇게 영적인 곡이 모차르트 곡이라고. 또 모차르트는 어떻게 보면 아, 악보가 쉽네 싶어도 표현하면 할수록 힘든 게 모차르트야. 자, 윤서가 모차르트 요거 십사 번 요거를 연습해 오세요. 요거는 자, 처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는데 반드시 요 phrasing 딱 딱 요 phrasing을 정확하게 노래해야 나는 피아노 칩니다. 나는 연습합니다. 이래 되는데 나는 피아노 칩니다. 나는 연습을 합니다. phrasing을 잘 못하면 그런 말이 돼. 그건 아주 틀린, 악보는 뭐 도메이솔 똑같으니까 같지만은 해석은 아주 틀린 거지. 이 phrasing을 정확하게 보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. 그리고 모차르트는 반드시 모차르트가 내 음악은 이렇게 연주해라 하면서 강약을 반드시 표시해 놨다고. 이거를 지켜야 돼. 이를 지켜야 모차르트가 아, 저 내 음악을 제대로 하는구나 싶어. 그걸 배우기 위해서 전부 다 유학을 가는 거야. 그걸 배우기 위해서. 자, 그런 줄 알고 그 다음 여기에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파솔 화미 화미. 그 다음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솔 화 미 레 도 시 라. 그 다음 솔 파 미 레. 어떤 악보에는 이렇게 써 있어. 어떤 악보에는 그거는 모차르트를 치는 사람의 유명한 해설가에 따라서 조금 달라. 그 모차르트는 여러 가지 책이 있거든. 바하도 그렇고. 그렇지만은 니는 우선 요것이 요, 요 책을 기준으로 하는 게 참 좋아. 자, 요까지 연습하는데 여기에서는 사분의 사 박자, 사분음표 한 박자, 팔분음표 두 개가 한 박자, 그 다음에 십육분음표 네 개가 한 박자, 그렇게 딱 박자가 되어가지고 있는데, 자, 여기서 이런 건 쉽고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라, 레, 도, 시라 할 적에 반드시 일 번, 사 번 손가락으로 요거 틀어야만이 안, 손이 안 구겨져. 라, 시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솔, 라. 일, 사, 일, 사, 일, 사, 일, 사. 폴트로서 리리리리리라 리리리리리리리 리리리리 리리리리 리리리 이런 곡이거든. 요까지만 연습해. 요까지만 하고 왼손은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. 위에 파 치고 그 다음 밑에 파, 미, 미, 레, 레, 도, 미, 라. 그 다음 파, 솔, 라, 파, 솔, 시, 솔, 도, 솔, 시, 레, 솔, 솔, 도. 이거 이것이 아니고 솔, 시, 레, 솔, 솔, 도, 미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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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이런 곡이에요. 알았지? 이거를 천천히 연습해. 천천히. 악보를 단단히 분석하면서 나중에 에, 윤수한테는 음악적인 재능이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 이 곡을 제가 이렇게 아주 작품을 만들어 줄 거니까 우선 악보를 정확하고 정확 읽으세요. 하나, 천천히. 하나, 둘.
하나 둘 다리리리리라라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둘 요까지. 절대로 속도 내지 말고 이 정확한 것이 손에 익을 때까지 하면은 속도는 나중에 저절로 나와요. 윤서 요까지 연습하세요. 선생님 봐주고 어, 주선생님한테 연습한 거를 핸드폰으로 보냈다든가 그리 하면은 또 대면으로 못하라 하면은 그 다음 보고 또 넘어갈 거 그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 다음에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하세요. 그러면은 또 선생님 같이 하고. 알았지요? 윤서는 연습 많이 하세요. 안녕. 됐어.
그다음에 승열이.
음.
그냥 바로 해주시고.
와, 우리 승열이 오래간만이네. <laughs> 승열이 피아노 치고 싶지? 아이고 예뻐라. 자, 승열아, 손 다 어떻게 됐는가 모르겠다. 손 들고, 자, 손 들고. 그렇지. 일, 이, 삼, 사, 오. 또 일, 이, 삼, 사, 오. 손가락만, 손가락만 일, 이, 삼, 사, 오. 그래서 손가락만 여기 세우고 똑같이. 자, 오 번 손가락은 삼분의 이에 놓고 이, 삼, 사 검은 건반은 요 볼록 티 나온 데 여기 얹고 일 번 손가락은 삼분의 일에 얹고 요래 하면서 요 안에는 구슬이 하나 있다 생각하고 하나 둘 이것이 아니고 힘 딱 줬다가 그 다음에 힘 빼고 힘 딱 줬다가 힘 빼고 힘 딱 줬다가 힘 빼고 또 이렇게 했으면 이번 일 번 손가락만 일 번 다른 거 누르고 있고 일 번 일 번 이 근육 움직여. 일 번 하나 둘 셋 넷 이 번 그대로 이 번 이거를 안 하면은 이렇게 하거든. 그렇게 하지 말고 이 번 삼 번 누르고 사 번 어렵지? 누르고 오 번 요거 처음 했는데 그동안 잊어버렸을까봐 선생님 하는 거야. 다음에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손가락 이 번 싫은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일 번 삼분의 일 이 번 그 다음에 일, 이, 삼 번 일, 이, 삼, 사. 자, 이래 놓고 보면은 이 손가락만 움직이지요. 그러면서 손, 조금 더 크면 그 다음에 이렇게 힘쓰는 거 가르쳐 줄게요. 그러는데 우리 승열이가 오른손 다 하고 왼손 요게 몇 페? 오십오 페이지 베리에이션 삼 번 솔에다가 셋째 손가락 얹어보세요. 피아노 중심 요게 중심이 요게가 도라 그랬지? 도. 피아노 복판 요게 딱 도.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솔. 솔에다가 셋째 손가락 얹어. 셋째 손가락. 셋째 손가락. 셋째 손가락을 얹는데 어디다 얹을고? 이렇게 얹는 게 맞나? 이렇게 얹는 게 맞나? 아니지? 요게 딱 바로 해보면 셋째 손가락 요게 요게 솔. 알았지? 요게 솔, 라, 시. 이것이 아니고 삼 번, 그 다음에 이 번 들어서 이 번, 그 다음 일 번 들어서 그 다음 일 번, 이 번 들어서 그 다음 이 번. 손가락을 그 치는 손가락만 이렇게 움직여야지 막 이렇게 힘주거나 그러면 안 돼요. 알았지요? 승열이가 그동안 손이 어떻게 됐을까 선생님 굉장히 걱정이 돼. 하나, 이게 그대로 치는 손가락 이 번, 하나, 둘, 셋, 또 그대로 삼 번, 이 번, 일 번 그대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대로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그대로 손 구기지 말고 펴지 말고 구기지 말고 요거 연습하세요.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 승열이는 잘할 거야. 그 다음에 박자 공부해보자. 여기는 사분의 이 박자라고 써있어. 승열이 지금 몇 학년? 이 학년이가 일 학년이가?
이제 이 학년 돼요.
어, 우리 승열이 이 학년이지, 그지? 여기 사분의 이 박자. 요 말은 사분음표를 한 박자로 해서 요 줄 끄인 한 마디 안에 두 박자가 있습니다. 그 뜻이에요. 알았지? 그러면은 사 번은 두 박자. 손 모양 그대로. 자, 손 흔들지 말고 손가락만. 나 붙이고 그대로. 이것이 아니고 하나 붙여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. 알았지요? 승열아, 요거를 치고 선생님, 음, 주선생님한테 네 치는 거를 보여주면 더 좋고, 선생님이 보고 요 다음에 만나면은 이 앞에 전에 승열이가 쳤던 거 있지, 그지? 그거를 선생님 다시 전부 다 볼 거예요. 어? 다 보고 손이 어떻게 하는가 보고 다시 또 가르쳐 줄게요. 대신에 승열이는 혼자 집에서 도레미파솔, 요 피아노 중심역에 도, 또 주선생님한테 도레미파솔라시도 배웠지요? 그거 배가지고 자리 찾아가지고 한번 쳐봐. 알았지? 선생님 만나면은 우리 승열이 아주 멋지게 만들어줄게. 안녕. 연습하세요.